앞서 협동조합 소식 만나보셨고요. 이번에는 스튜디오에 최윤 리포터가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소식입니까?
네, 여러분은 충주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국제조정경기장, 탄금호 등 이 호반회로 중심으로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여기에 친환경의 밑그림을 그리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핵심, 이것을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화면으로 전해드릴게요. 자고로 뱃놀이란 무리의 풍경을 제대로 보고 즐길 수 있는 풍류의 정수, 그리고 여기 21세기 최신판 뱃놀이가 있습니다. 어기여차 지금부터 충주 탄금호로 친환경 뱃놀이 한번 떠나보렵니까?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한때 국제조정경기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던 탄금호입니다. 여기에 최근 따끈한 뉴스가 전해져 제가 냉큼 찾아왔는데요.
와, 이곳의 탁 트인 풍경을 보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뻥 뚫리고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 풍경을 제대로 알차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이곳에 생겼다고요.
기존의 유람선은 디젤 선박으로서 소음이 있는 반면에 저희 유람선은 100% 전기 충전을 통해서 친환경으로 운항하는 친환경 선박이 되겠습니다.
준비 기간만 무려 6년. 그전엔 전무했던 친환경 선박법이 국회를 통과하고 뒤이어 대한민국 1호 친환경 선박 인증서를 획득한 것이 국내 최초 전기유람선. 그 이름도 위풍당당한 탄금호 일렉트릭이다 이 말씀.
와, 선장님 안녕하세요. 멀리서부터 내가 선장님이다. 옷에서부터 느낌이 뿜뿜 나는데 선장님 맞으시죠?
예, 탄금호 일렉트릭 선장 정도감입니다.
그러면 제가 선장님을 뵀으니까 궁금한 것들 몇 가지 여쭤볼게요. 제가 이 전기 유람선 너무 궁금한 게 많거든요. 첫 번째, 전기로 간다는데 어떻게 충전을 하는 건지 충전 방법도 궁금하고, 한 번 충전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갈 수 있는지 이런 게 다 궁금한데 이거 답변 좀 해주세요.
예, 우리는 이 육상의 그 전기를 받아서 배에 차징실과 배터리실이 있습니다. 배터리실에는 우리 인산철 배터리로서 안전하게 충전해서 이렇게 그런 파워로 추진을 합니다. 충전 시간은 0%에서 100%까지 50분 걸리면서 시간 관계는 1시간입니다.
오.
거리 관계는 13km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거리 개념보다는 시간 개념으로 1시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50분 동안 충전해서 약 1시간 13km 정도를 운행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충전되네요.
예.
뿐만 아니라 디젤보다는 뒤떨어지는 힘을 철보다 가볍지만 단단한 알루미늄 선체로 만들어 보완했다고 하는데요. 길이 24.8m, 55톤 규모로 승객 70명을 태우는 커다란 배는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조타실에서 알아볼게요.
와, 선장님 여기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 아니잖아요. 와, 제가 선장님 덕분에 여기다 들어와 보네요.
예, 여기 조타실이라고 하며 배를 컨트롤하는 장소입니다.
오.
선장이 주로 여기 근무하죠.
와, 아니 오늘 입으신 이 복장이랑 이 장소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 좀 들어온 김에 선장님 저 한번 그 모자 좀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한번 살짝 느낌만 좀 이렇게.
예, 예, 예.
어떻게 저 선장 같나요? 이 배?
<laughs>
잘 어울리죠?
운전하는 사람 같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전기유람선은 좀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보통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이 커다란 키를 막 빙글빙글 돌리던데 그게 여기서 이루어지는 건가요?
예, 일반 뭐 디젤배하고 같은 기능인데 디젤배는 뭐 엔진을 이용해서 이 telegraph를 움직이고 전기는 전기를 이용해서 이 가바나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기능은 똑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 가바나로 어떤 걸 움직이는 거예요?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예, 가바나의 경우에는 이제 전후진을 이제 컨트롤하는데 two 가바나의 경우에는 회전까지 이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건 회전까지 다 컨트롤하는 거예요?
예, 예, 우리 two 가바나 시스템입니다.
자, 전기유람선에 대해 궁금했던 것들을 알아보는 동안 충전도 완료됐겠다. 탄금호 일렉트릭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아, 지금 드디어 이 움직이는 배에 제가 올라타기 직전이거든요. 선장님도 지금 추락 막바지시겠죠? 한번 조심스럽게 올라가 볼까요? 설레!
조정경기장 계류장에 마련된 매표소에서 출발한 전기유람선은 무지개길로 불리는 조정경기 중계도로를 찍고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왕복 5km 구간을 약 40분간 운행한다고 하는데요.
일본군에 의하여 몰살 죽음을 당한 비극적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탄금대의 어원에 대해서 조선해주는 이곳 산에서 악기를 연주하고 제자를 가르쳤고 지금은 후학들이 그 문화를 이어받아 빛내고 있습니다.
배가 이동하는 동안엔 선장님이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한 탄금호 옛날 이야기도 들을 수 있으니 귀 기울여 주세요.
그때부터 이 산의 이름을 탄금왜란이 시작되었고 일본군 중 3군 중의 한 팀인 고니시 유키나카가 이끄는 부대가 조선의 중부를 관통하여 의령, 상주,
그리고 날씨가 좋은 날엔 갑판 위로 올라가 내 곁을 스쳐 지나가는 탄금호의 시원한 바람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와, 이 갑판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또 실내에서 보던 느낌하고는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이게 한 40분 정도 운행을 한다고 했거든요. 20분은 실내에서 느낌을 즐기다가 이 갑판 위에 올라와서 20분 정도 야외 탄금호를 제대로 바라보는 그 경치까지 즐기면 딱일 것 같아요. 아, 좋다.
탄금호 전기유람선은 현재 오전 11시 20분부터 오후 8시까지 하루 3차례 운행하는데요. 이렇게 탄금호를 가로지르는 동안 전기유람선은 그 어떤 오염물질도 배출하지 않는다는 사실. 이 위에서 바라보는 푸른 풍경이 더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 아닐까요?
배를 운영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 유람선이 전기로 가는 유람선이래요.
10명이 노를 지었는데
이렇게 타보니까 어때요?
환경 보호되고 배가 조용해요.
탄금호까지 올라오는데 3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때에 따라서 바람이 이쪽으로 불 때 같이 올리면은 속도가 좀 빨라서 빨리 이렇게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환경보호도 되는 것 같으면서 배가 조용하다고. 그러고 보니까 진짜 배가 조용하네요. 오, 이걸 또 캐치를 하네. 우리 친구는 타보니까 어때요?
그러다가 1950년 그 당시에 이제 1910년 당시에 북선에 그 원목들이 많이
저도 환경보호가 되고 무지갯길을 볼 수 있어서 아름다워요.
무지갯길을 볼 수 있어서 아름다워요.
쌓였는데 4분의 1 이상이 경산 아우라지 영월 등에서 생산된 원목이고, 그러다가
와, 아이들이 벌써부터 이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까지 오늘 배워가는 것 같아요. 어머니 좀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타보니까 어떠세요?
아니, 충주에 전기유람선이 있다 그래서 애들이랑 같이 타봤는데 진짜 좀 환경보호에 일조하는 <laughs> 기분이 들어서 아이들의 교육적으로도 좋고 너무 조용하고 깨끗한 느낌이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1950년대에 미국에서 GMC의 화물차가 들어오는 바람에 원목의 차로 운송을 하게 되고 이 뗏목 운송은 사양길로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탄금호는 옛날에 뗏목을
<laughs>
와, 진짜 조용하다.
운행하던, 그래서.
그치, 그치? 오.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 이 충주의 전기유람선을 타러 서울에서부터 내려오셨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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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왜 내려오신 거예요? 이게 어떤 특별함이 있어서?
아, 예. 여기 충주 탄금을 와보니까요. 이 아름다운 물살과, 예, 깨끗하고, 그래서 친환경 전기유람선을 타고 이 돌아보니까 주위에 진짜 배경이 너무 아름답고 가족 단위로 여기 오늘 참 잘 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오. 네.
앞으로도 주위에 분들한테 많이 예, 선전하고 연락해서 앞으로도 또 오고 싶은 예, 그런 추억 서린 그런 아름다운 곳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오. 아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배에 대해 굉장히 잘 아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에 대해 잘 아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제가 그 옛날서부터 조선소에도 있었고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 전기로 가는 배가 환경에 얼마나 도움이 되고 좋은지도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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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전기로 가는 배는 그야말로 오염도 안 되고, 예, 또 물살도 깨끗하고 시원한 고요한 바람을 도 일으키는 곳으로서 진짜 국내에서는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진짜 멋진 곳에 이런 배가 있다는 것이, 유람선이 있다는 것이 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오. 와, 또 이 전문가로서 보시는 이 전기유람선의 느낌이 또 색다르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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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오.
햇살에 반짝이는 물결도 충분히 아름답지만 저녁 8시에 출항하는 배 위에선 색색깔의 조명이 수놓은 탄금호의 야경을 감상할 수도 있다고 하니 놓치지 마시길. 국내에서 인증받은 최초의 전기유람선 탄금호 일렉트릭의 운항은 이제 시작 단계일 뿐입니다. 이를 주축으로 변화해 나갈 충주는 어떤 모습일까요? 친환경 충주, 이를 이끌어 나갈 대표가 이 전기유람선이 되리라 감히 짐작을 해봅니다.
이렇게 제가 전기유람선을 타고 돌아오니까 탄금호가 새롭게 느껴지고 또 더욱더 아껴줘야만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네.
이제 막 이 전기유람선 시작인데 앞으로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실까요?
현재는 운항 코스가 5km에 불과한데 앞으로 코스 연장 개발을 통해서 탄금호를 찾아오는 분들께 많은 문화관광 행사 등 즐길 거리를 제공하는 친환경 유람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기유람선과 함께 더욱더 아름다워질 푸른 충주를 기대하며 이 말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어기여차 충주.